안녕하십니까, 권홍입니다. 오늘부터 2023년도 권홍 커트를 이론부터 실기, 그 다음에 응용까지 시리즈별로 짧게 짧게 여러분들이 짧게 짧게 볼 수 있게끔, 너무 길면 지루할 수 있으니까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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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홍 커트의 진수, 기초부터 응용까지를 시리즈별로 자주 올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면은 아마 더 풍성하게 나의 모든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제공하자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프로그램을 친구들과 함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리즈, 권홍 커트는 권홍 커트가 아니라 모든 커트는 커트를 치려면은 뭐가 필요하다면 다섯 가지 원리를 알아야 돼요. 다섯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근데 권홍에서는 커트의 5요소라고 합니다. 커트 치려면 뭐가 필요하면 아시죠? 뭐야죠? 처음에 길이가 필요하겠죠. 길이. 길이를 정해야 돼요. 손님이 롱, 미디움, 단발, 커트, 숏커트를 알아야 되잖아요. 그 다음에 이 길이를 알아야 돼요. 길이가 필요한 거 커트 치려면. 그 다음 뭐죠? 또 뭐 해야 돼요? 길이를 치려면은 커트 치려면 뭐예요? 또 블로킹 있죠. A자 blocking, U자 blocking 있겠죠. 블로킹 원리를 알아야 된단 말이야. 블로킹 필요해. 이유, 왜 블로킹을 A로 따야 되는지, 왜 U자 따야 되는지, 언제 이렇게 따야 되는지, 블로킹 이유가 있는 게 다 이유가 뭐가 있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가 있어? 각도가 있을 거 아니에요. 각도 아시죠? 뭐 레이어 90도, 뭐 그라데이션, one length 막 있단 말이죠. 각도를 알아야 돼. 이유, 다 이유가 있는 거야. 90도의 이유, 80도의 이유, 70도. 그 이유를 알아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베이스 있어. 이 베이스가 뭐야? 위에서 봤을 때 두상대로 돌아가 쳐라. 쉽게 말해서 언더 베이스 쳐라. 그냥 일자, 사이드, 스퀘어로 자르라. 사이드 베이스 자르라. 또는 뭐야? off the로 자르라. 당겨라. 이렇게. 그렇죠? 그 베이스겠단 말이야. 그 다음에 다 형태를 만들었으면 무엇을 만들어야 돼? 그렇죠. 질감. 질감이 있어. 질감은 여러 가지예요. 질감도 형태도 있고 머리를 가볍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커트를 자르려면 뭐요? <clears throat> 다섯 가지 필요하다. 길이, 블로킹, 각도, 베이스, 질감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먼저 길이의 설명, 블로킹의 설명, 각도의 설명, 베이스의 설명, 질감의 설명을 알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아주 디테일하게 차근차근 이야기해 주니까 아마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권홍 커트를 교육 받으신 분들은 정립이 될 것이고, 권홍 커트를 모르신 분들은 아, 커트란 이런 거구나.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로 여러분들 꼭 권홍 커트 안 배우더라도 다른 사람한테 커트 배우더라도 그분이 강사가 정말 잘 가르친 강사인지 정말로 뭔가 빠지는 강사인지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그러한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로 꼭 권홍커트에 교육 안 받더라도 다른 데서 교육 받더라도 이런 질문을 하면서 여러분들 커트 교육을 받고 또 혹시 또 강사들도 이런 기준에서 여러분들이 가르치면은 보다 좋은 가르침과 배움이 됐을 겁니다. 그래서 이 교육이 굉장히 가르치는 강사에게나 배우는 사람들에게나 굉장히 도움되는 아마 영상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자, 여기까지 뭐죠? 시리즈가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짧게 짧게 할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시리즈는 자, 상담과 길이에 대해서 해드리겠습니다.